자, 내용을 보면 일을 하려면 뭐라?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라. 그러면은 리스크가 어떻게 된다? 좀 낮아진다. 하지만 또 이렇게 도움을 받다 보니까는 나름 이렇게 하다 보니까는 그 나름대로 또 위험은 또 높아질 수는 있다. 이래도 저래도 약간의 위험은 따를 수 있지만 그래도 전문가한테 맡겨라. 전문가한테 맡기면은 위험은 줄어든다. 하지만 또 다른 위험이 생길 수 있다. 뭐 이런 내용인 것 같아. 자, 하지만 한 종류의 위험을 이게 이전이야. 이전하는 것은 의미한다. 다른 종류의 이 위험이 생략된 거지. 다른 종류의 위험을 뭐 한다? 물려받다, 뭐 넘겨받다 이런 뜻이야. 그래서 위험 하나를 딴 데로 넘겼다. 전문가한테 맡겼다. 그러면 또 다른 위험이 있다. 뭐 그 맡긴 회사가 망한다든지 돈 갖고 튄다든지 이런 위험이 있을 수 있다. 뭐 이런 걸 어디에 집어넣느냐 하는 그런 부분이었지. 자, 위험은 이게 발생한다. 이런 거 발생한다 이런 건 목적 안 쓴 자동사니까 수동태 쓰지 말고. 위험은 발생한다. 불확실해서. 뭐에 대한 불확실하니까 어떻게 문제에 접근하고 또 상황에 접근하고 이 두 개가 병렬이지. 불확실하단 말이야. 어떻게 접근할지. 그래서 위험이 발생하는데. 자, 그러면 그런 위험을 피하던 방법은 뭐냐? 이게 계약하다야. 이게 파티도 있지만 당사자라는 뜻도 있어. 그래서 이런 당사자와 계약하면 된다. 어떤 당사자? 아까 말했던 대로 전문가니까 경험이 있는 사람. 병렬이지. 아는 사람이지. 어떻게 아는지를. 자, 예를 들어서 자, 위험을 예를 들어. 자, 재정적 위험인데 이건 뭐와 관련된이지. 이런 여기까지가 되겠네. 그래서 크고 복잡한 시스템을 생산을 하려고 그래. 그렇다 보니까 도구나 장비가 비용이 좀 들겠지. 이게 뭐 어떤 자본 비용이야. 자본. 자본 비용이 좀 들어가는데 그거와 관련된 재정적 위험은 이런 거 만들려면은 투자를 해야 되잖아. 그럼 돈이 들어가니까 위험이 있어. 그걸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위해서 하니까 to를 붙여야 되겠지. 자, 이 형태를 묻는단 말이야. 어법에는 막 ing도 붙이고 막 그냥도 쓰고 막 그러는데 여기가 이제 주어 동사가니까 여기는 뭐 하기 위해선 얘는 이럴 수도 있다. 이렇게 돼야 되지. 제조업자는 contract는 아까 뭐야?
계약하다고 sub를 붙이면 이제 재계약하다 이렇게 되는 거야. 뭐 예를 들면 대기업이 중소기업하고 contract 계약을 했지. 이 중소기업은 또 더 작은 소기업하고 subcontract를 하겠지. 뭐 그런 식으로 이어지는 거야. 그럼 이 소기업은 또 사람하고 개인하고 또 subcontract를 이어가겠지. 뭐 그런 식으로 이어지는 거야. 자, 제조업자는 시스템 어쩌고 저쩌고 생산을 뭐 하도급 계약을 한다. 뭐 이렇게 보통 말하는데 뭐 이렇게 하도급 계약을 한다. 이런 주요 구성 부품에 대해서 생산하는 거, 제조하는 거. 하도급 계약을 한다. 계약을 준다 이렇게 보겠네. 여기 to가 있으니까. 누구한테 준다? 공급업자한테 주는 거야. 야, 너희들이 이 제조업자가 있는데 이런 금융 비용을 줄이려고 얘네들이 직접 사는 게 아니라 그래, 너희들이 이런 거 생산하니까 이런 생산을 그걸 공급하는 애한테 하도급 계약을 주는데 그 구성 요소, 구성 부품에 익숙한 공급업자하고 계약을 해야 되겠지. 그지? 내가 잘 모르니까 그럼 너희 업체가 전문으로 뭐 타이어 생산하니까 타이어 좀 해주시 이렇게 한다는 거지. 자, 이렇게 하면 덜어준다는 거지. 제조업자에게 relieved 하면 of가 와. A에게서 B를 덜어주다 이 말이야. 그러면 이제 재정적 위험을 덜어주네. 뭐와 관련된? 도구, 장비 이런 거와 관련된. 그걸 생산하기 위한. 자, 그렇게 하고 여기에 이제 예를 들었는데 이제 요게 들어가지. 자, 하지만 자, 이렇게 하면은 안, 지금까지 하면은 결국은 무슨 말이야? 전문업체한테 맡기면 위험이 줄어든다 했는데 하지만 이렇게 한번 이전을 했잖아. 이렇게 이전을 하는 것은 문제가 된다, 안 된다? 문제가 된다. 또 다른 위험을 물려받다, 또 다른 위험을 만들 수 있다는 거지. 자, 예를 들면 했으니까 자, 4번에 저게 들어가면 이제 문제점 얘기하면 되겠지. 이렇게 하도급 계약을 하는 일은 그 부품에 대해서 제조, 이게 주어니까 이 동사에서 S 꼭 붙여야겠지. 제조업자를 어느 위치에 둔다? 외부업자에게, 외부인에게 의존하도록 만들어버린다. 의존하는 거지. 그래서 얘가 망하거나 돈 갖고 튀어버리면 문제가 되지. 그리고 이것은 위험을 증가시킨다 이랬어. 자, 여기에서도 이제 이것도 중요하겠지. 어법으로 나오면 이 과연 여기에 왜 S가 붙었냐 하는 거야. 얘를 꾸며주면은 S가 붙어 안 붙어? 복수인데. 안 붙겠지. 그럼 뭘 꾸며주겠어?
뿅 이렇게 되겠지. 자, 이런 위치 이렇게 아니면 이렇게 전체 앞에 문장이 상황이든지 그래서 단수로 보면 돼. 그래서 그런 것들은 위협을 증가시킨다 하는 거지. 어떤 위협이요? 자, 품질 관리와 관련한 거라든지 스케줄이라든지 또 이게 끝 제품이니까 완성품이야. 완성품의 어떤 퍼포먼스 뭐라고 그럴까? 원래 성과인데 완성품이 나오면은 그 성능 이라고 보겠다. 완성품의 어떤 성능 좋아야 되는데 그런 것들과 관련해서 문제가 될 수 있는 위협을 또 증가시키지. 내가 딱 통제하는 게 아니니까. 자, 하지만 이제 끝내지. 이런 위험들은, 자, 이게 이제 끝에 들어가야 되는 이유가 뭐다? 지금 위험은 몇 가지 위험이 나왔어?
두 가지.
두 가지가 나왔죠. 그러니까 이렇게 복수가 되는 거는 이 두 가지 위험이 다 끝나고 들어가야 되겠지. 전문가에게 맡겨라 하는 위험, 그 다음에 맡겨도 위험이 생긴다는 위험. 이런 위험들은 종종 줄어들게 될 수 있다. 수동태 썼네. 뭘 통해?
어,
이 공급업자를 주의 깊게 관리를 해서. 자, 그렇게 끝나야 되겠네. 자, 그럼 정리해보자. 그래서 어떤 위험을 줄이기 위해서는 전문가에 맡기는 게 좋다. 하지만 그것도 위험이 될 수 있다. 내가 직접 통제를 할 수 없으니까. 그래서 결론은 그렇다 할지라도 잘 관리를 하면 위험이 줄어들 수 있다.
잘 관리.
이렇게 되지.
네.